제가 이번엔 마인크래프트로 미션을 볼 겁니다. 바로 미션은, 자, 몬스터한테 맞으면서 이 케이크들을 많이, 아니 다 먹으면
아, 근데 교회 포함은 아니야. 교회에서 첫 여자를 사귀긴 했지.
교회 뜨면은 뭐 교회 오빠로는 거의 최고지 뭐.
미션 클리어입니다.
학교에서 인기 많았죠.
여긴 잡템들이 들어있어요.
때는 뭐 예전에 그 찬스 신드롬.
잡템. 어? 나 뭔가 필요한 아이템을 발견했다.
내가 그 사람들을 많이 이렇게 찾아가서 만나고 밖에서 만나고 사실 내가
하. 하이야. 하이야, 하이야, 하이야.
뭐, 뭐 감독님, 작가 뭐 이렇게 전화 하고
하이야, 하이야. 하이야.
안 되죠.
이거
내가 얘기했잖아. 그 후로 내가 연락을 잘
다 먹는 거라고. 예, 케이크를 다 먹는 거니까.
농담식으로 옆에서 그거 연락 계속했으면 뭐 살인했죠.
어, 이렇게 피가 달, 다니까 좋, 좋지 않나?
뭐 나중에 얘기하는데
이런 것도 있어요.
아, 그렇게 하면 되겠네.
그러니까 내가 이 사람한테 좀 안 떠는 것 같아가지고 그게 싫은 거야.
잠깐만, 근데
그게 싫은 거예요.
그리고 인터넷상에 영상에 보도상에 이제 뭐 들어가다 나와.
망할 놈의 계단. 이 망할 놈의 계단.
그럼 소식 알잖아.
저 망할 놈의 계단을 누가 말립니까?
그럼 그때 전화기가 또 너무 내가 속 보이는 거 같고
제가 말리죠. 전 말리기 대장이에요.
아, 그래?
뻥이에요.
너무 자주 보내면
전 아무도 못 말려요. 못 말려요.
그런 걸 좋아하는 스타일도 아니고 걱정하지 마.
말썽쟁이 짱구 못 말려요.
그 얘기하시거든. 끝이 없네, 끝이 없어요.
얘기가 그냥 물술 나와.
랄.
제가 궁금해하고 제가 호감이 가고 뭐 그런 사람들 만나면은 제가 말을 많이 하는 편이에요.
됐다. 이렇게 하면서 피가 달면은 케이크를 먹을 수가 있잖아요. 이렇게 피가 달면서 케이크를 먹도록 합.
불구하고 저한테 속마음 얘기를
아, 나 진짜.
놀라워.
역시 케이크 다 먹는 거 무리야. 무리?
얘기를 다 하시는 거 보니
아직 몬스터가 안 나와서 다행인 게,
계속 그런 생각을 많이 했어요.
그 제가요.
너무 많이 하셔가지고 저보고
아, 근데 이걸 진짜 다 할 수 있을까?
지금 연예인으로 자리, 자, 이제 자리 잡아가는 시점인데 갑자기
그리고 저 무기가 다이아검 한 개밖에 안 씁니다, 전.
되진 않을 거예요.
일단 피를 좀 많이 없애야겠어.
근데 좀 출출하지 않으세요?
전 다이아검만으로 몬스터를 잡도록 하겠습니다.
정말 집에서 못 해먹은 걸 오늘 할 수 있겠다.
다른 갑바 절대 없어요. 그리고 갑바가.
아, 한 마리 다 먹을 수 있을 거니까 시켜 먹겠구나.
제가 갑바를 설정해서 안 꺼냈어요.
아, 나는 반 마리가 딱 양이거든.
그냥 케이크 먹는 미션인데 뭐 다쳐도 되지.
나머지 버려갖고 내가 그래서 치킨을 시켜 먹었어. 한 번도 삼 년 동안.
다쳐도 되지.
잠깐만.
게다가 케이크가 이만큼이라고 언제 다 먹어 그럼.
아니, 뭐.
갑옷 있으면 언제 다 먹어.
우리 밥값 내기 게임을 한번 하자.
아니 밥값은 내가 내야지 당연히.
응?
아유, 재미가 없잖아.
랄랄랄. 아, 좀 더.
정말 이거 해보고 싶었어. 정말 어렵게.
뭔데요?
근데 몬스터들이랑 싸워서 피를 좀 없애는 게 더 나은 것 같기도 하고 안 것 같기도 하고
알아? 오른쪽, 왼쪽, 오른쪽, 오른쪽.
한 사람은 연습을 했겠지만
그렇네요.
아니,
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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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랄. 아, 케이크가 한 칸, 한 칸씩 올려나?
안 봐주네?
설마. 아휴. 안녕 다가? 이 때리려고 했는데, 씨.
일단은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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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을 시작하도록 하죠. 어, 지금 일하고 있어요, 제가. 지금 노는 거 아니에요, 제가.
있대요.
랄.
아, 재밌으시네.
안녕, 다가. 그리고 다른 식량도 필요 없어요. 저한테는 지금. 식량 있어봤자 좋은 점 없어요. 케이크, 오직 케이크가 식량이에요. 비 케이크 다 먹는 게 미션이니까 헛 몬스터와 좀 싸우면서 피를 좀 없애고 겠어요. 됐다. 이렇게 한 개씩 해주면 언젠간 다 먹겠지? 헛, 헛, 언젠간입니다. 어, 어, 렉?
치킨 시켜?
웬 렉이야? 난데없이 렉이.
그 장난감 로봇은 정말 해보고 싶었어요.
죄송합니다. 난데없이 렉이, 렉이 나오고.
혼자 할 수도 없는 거고.
잡템들이 많네?
어.
이런 걸로, 이런 잡템들로
예, 안 해본 거예요. 그 장난감 로봇.
좀 없앨 수 있는,
아이, 바보야, 그걸.
아! 없애야 되는데, 피가.
아유, 여기서
아, 근데 저 정도면 진짜 에반가?
아이고, 백날 연습하시면 뭐 하십니까? 이래도 되나 모르겠네.
에바지, 에바지.
아, 어떻게 해요?
이 정도면 에바지, 저 정도면 진짜.
아, 이거 이래도 되나 모르겠네.
진짜 인간적으로 진짜 에바입니다, 저거.
아, 이거 선물까지 가져오신 분인데, 이거, 아, 정말.
어. 아.
좀, 아니, 다운되셨어요?
어?
아, 올리세요.
아.
분위기 좀 있어요.
아, 힘들다. 내가 뛴 것 같아. 아, 힘들어.
아.
아, 이거 식탁가.
나 이러다가 피 다
이거 잠깐 냄새 맡고 계세요.
어, 좋네.
했다.
이게 비누, 비누예요.
피 다 달아도 되는데, 아. 다 달면 클리어할 수가.
아니요, 저희 그냥 저기서 바로 다른 거 먹으면 될 것 같아요.
아. 다 다는 것도 안 좋은데?
이게 또 제가 준비한 음식이 뭐냐면 삼겹살을 준비했어요.
많이 달아도는 되는데, 피가 다 달면 안 돼요. 전 충분히 쓸 거예요, 피를.
굉장히 미끄럽더라고.
피 분명 충분히 있어야 돼.
나는 이거 요즘 뭐 김연아 열풍이니까 이거 뭐
일단 이걸 먼저 부수죠. 아, 진짜 대박 늦게 캐질 텐데.
이야.
아예 안 캐지는 거 아니야?
돼지 기름이었어. 제가 여기 처음 왔는데 삼겹살 이렇게
이거 너무 센데, 이거.
없는데. 이거 보세요.
이걸 언제 부숴?
삼겹살을 딱 이렇게.
차라리. 아.
아니 이거
자, 자, 와, 이만큼 달아. 그럼 안 좋은 건데.
아, 이거
근데 저 이거 미션 언제 클리어합니까?
일본 가기 전에 화양동무랑 일본 제가 사 일을 갔다 왔어요.
헛.
아,
이러다 죽겠다.
그래서 그래요.
한 번 더 떨어지면 죽겠다.
이거 가래떡 이거
죽겠다. 됐어.
이건 좀 옛날 가래떡.
케이크 이렇게 하면서 다 먹으면 됩니다.
와!